네, 오늘 7월의 마지막 주일 아침 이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하시는 우리 그린빌 가족들에게 주님의 은총이 아침 이슬처럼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맺혀지고 또 그 사랑이 햇살처럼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그렇게 비춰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인디언의 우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아주 캄캄한 동굴이 있었습니다. 동굴이 얼마나 이렇게 깊이 있던지 빛이 한 번도 그 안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굴과 태양이 서로 말을 주고받습니다. 먼저 태양이 동굴에게 한번 놀러 오라고 초대를 합니다. 밖으로 나와서 태양이 있는 곳을 방문한 동굴은 그 찬란한 빛의 경이로움을 느끼며 좋아했습니다. 대화 중에 또 태양은 자기는 한 번도 어둠을 본 적이 없다고, 어둠이 뭔지를 모르겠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동굴은 자신을 초대해 준 태양에 대한 보답으로 어둠을 보여주고자 태양에게 자기 그 동굴 안으로 방문해 달라고 그렇게 초청을 했습니다. 드디어 태양이 땅 아래로 내려와서 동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동굴로 들어온 태양은 어둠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하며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이내 당혹스러운 표정으로 동굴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어두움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동굴에 태양이 들어서자마자 어둠은 완전히 사라졌고 동굴은 태양에게 어둠을 보여줄 수가 없었습니다. 태양이 가는 곳이면 어디서나 어둠은 물러가고 빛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 9절에 보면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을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빛입니다. 그냥 빛이 아니라 참 빛입니다. 빛은 어둠을 물리치고 세상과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을 때 세상은 그 빛을 알지 못했고 또 그 빛으로 나가지도 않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으면서도 그 빛을 보지 못하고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 넘겼습니다.
바울은 다메섹을 향하여 가다가 밝은 빛으로 나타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빛 때문에 바울의 눈은 멀었습니다. 빛 때문에 세상을 보는 눈은 어두워졌지만 하늘을 보는 눈은 밝아졌습니다. 바울은 빛 때문에 세상을 버리고 하늘을 얻었습니다. 그 빛 때문에 세상과 담을 쌓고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참 빛을 만나면 사람은 변화됩니다. 우리가 주일 아침마다 요즘 만나고 있는 이 요한은 참 빛이신 예수님을 직접 경험했고 그 사랑의 힘으로 평생을 사랑의 사도로 살았습니다. 요한은 오늘 말씀을 통해 사랑과 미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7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우리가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의 그 핵심을 아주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옛 계명이라고 부르고 있고 그것은 다름 아닌 사랑입니다. 그런데 왜 사랑을 옛 계명이라 하는 것일까요? 우선 사랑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계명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사건 무엇일까요? 성경 퀴즈? 천지창조. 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사건은 하나님의 천지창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마음은 다름 아닌 이 사랑의 마음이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이 창조의 과정을 통해 우리 사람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보시기에 좋은 것들을 다 창조하신 후에 제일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흑암 중에, 물과 땅이 뒤섞인 혼돈 중에, 해와 달과 별도 없는 중에, 식물도 동물도 없는 곳에 홀로 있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후에 사람을 마지막으로 만드신 것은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이처럼 사랑이란 창조 때부터 존재하고 있는 가장 오래된 계명이요, 가장 오래된 아름다움입니다. 그리고 사랑이 옛 계명인 두 번째 이유는 사람들이 이미 예전부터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그 로버트 풀검의 아주 베스트셀러였던 내가 정말 알아야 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 이 책의 제목처럼 사람들은 사랑이 행복의 기초임을 아주 어릴 때부터 이미 알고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을 위해서는 돈보다 명예와 권력보다 사랑이 필요함을 알고 있습니다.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지만 행복한 수면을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돈으로 보약을 살 수는 있지만 건강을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정도는 우리도 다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여러 가지 이렇게 불편해도 사랑만 있으면 어디서나 행복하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래 전부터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랑은 옛 계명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 옛 계명인 세 번째 이유는 이처럼 예전부터 사랑을 알고 있었으나 지금은 무슨 이유에선지 잊은 채로 살았기 때문에 지금은 사랑을 잃어버리고 허덕이고 있으므로 한때는 사랑의 모든 것을 걸었지만 지금은 너무나도 하찮은 것에 매달려 살기 때문에 사랑은 마치 이렇게 기억 속에나 어렴풋하게 남아있기에 옛 계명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요한은 옛 계명인 사랑을 8절에서 다시 새 계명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옛 계명이라고 불렀던 사랑을 왜 다시 사랑이라고, 새 계명이라고 부를까요? 첫째는 사랑이야말로 잃었다가 다시 발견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방금 읽은 말씀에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비친다.
마음의 어두움이 물러나고 빛을 받고 있습니다. 즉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사람이 은혜를 받을 때 반드시 다시 발견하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가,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그리고 오늘 설교가 끝나면 또 부를 찬양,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게 사랑의 재발견입니다. 다시 발견하는 그 사랑이 너무나도 커서 눈물이 흐릅니다. 마치 전에는 이 사랑을 전혀 몰랐던 것처럼 그렇게 깨닫게 됩니다. 은혜를 받으면 부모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고 아내와 남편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또 자녀의 사랑에 감격하게 됩니다. 다시 발견하는 사랑이기에 새 계명입니다. 새 계명이라고 부르는 또 다른 이유는 새로운 마음으로 사랑을 새롭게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남편이 미울 때마다 어느 아내가 나무에 못을 하나씩 박았습니다. 남편이 밖에 나가 바람을 피거나 외도를 할 때는 못을 아주 세게 꽝꽝 때려 박았습니다. 술을 마시고 주정을 부리고 때리고 욕을 할 때도 못은 하나씩 하나씩 계속 늘어만 갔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남편을 불렀습니다. 여보, 여기를 보세요. 여기 못이 박혀 있는 것을. 이 못은 당신이 나에게 뭔가 잘못할 때마다 내가 하나씩 박았던 못입니다. 근데 그 나무에는 크고 작은 못들이 정말 수없이 거기에 박혀 있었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날 밤 남편은 아내 몰래 못이 박힌 나무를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그 후부터 이 남편이 변했습니다. 아내를 지극히 사랑하며 아꼈습니다. 어느 날 아내는 남편을 불렀습니다. 여보, 이제는 끝났어요. 당신이 고마울 때마다 내가 못을 하나씩 하나씩 뺐더니 이제는 하나도 없어요.
그러자 남편이 말합니다. 아니, 아직도 멀었어. 못은 없어졌지만 여전히 그 못자국은 남아있지 않소. 두 사람은 이렇게 부둥켜 안고 서로 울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 속의 남편은 아내에 대한 사랑을 다시 발견했고 새로운 다짐으로 사랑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못했던 죄를 회개하면서 다시 사랑을 다짐할 때 그때 사랑은 새 계명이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빛에 거하는 것이며 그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 사랑이라고 할 때 우리는 어떠한 사랑을 결심해야 할까요? 우선 성경에서 사랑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나마 대충 윤곽이 좀 잡힙니다. 그러나 이웃을 사랑하라, 굉장히 추상적으로 그렇게 다가옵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두 가지 종류의 사랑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베푸는 사랑입니다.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고 배고픈 사람에게 음식을 주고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입히는 것이 베푸는 사랑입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이웃사랑은 이렇게 베푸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참 많이 도웁니다. 정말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베푸는 사랑보다 1000배, 10,000배 더 귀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것은 소극적으로 표현하면 미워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미워하지 않는 사랑. 오늘 읽은 말씀에서도 미워하지 말라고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우리 11절도 같은 의미입니다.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습니다. 미워하면 어둠에 있게 됩니다. 미워하지 않아야 빛의 사람입니다. 미움은 판단력, 분별력 다 망가뜨립니다. 머리 좋은 것, 경험 많은 것 다 소용없습니다. 너나 할 거 없이 미움이 들어가면 사람이 굉장히 유치해지기도 합니다.
당시의 상황은 교회가 극심한 박해를 받던 시대입니다. 교회를 그때 교회 안을 지배하고 있던 정서는 사랑이 아니고 미움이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박해가 계속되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함께 신앙생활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이렇게는 더 이상 못 살겠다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교회를 떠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로마 제국의 앞잡이가 되어서 함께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을 밀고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사랑이라고 하는 말을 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미움이 깊어지면 사랑은 공허해집니다. 미움의 그 파괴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요한은 그래서 사랑하기 힘든 사람들조차도 사랑하고 미워하지 말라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누군가를 이렇게 자꾸 미워할까요? 한마디로 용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미워하지 않으려면 용서하는 사랑을 배워야 합니다. 용서하는 사랑은 베푸는 사랑보다 훨씬 더 위대합니다. 이 세상의 놀라운 일은 용서하는 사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땅에서의 최초의 비극은 아담과 이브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는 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 후에 바로 따라온 것이 미움과 갈등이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용서를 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저 여자 때문에 내가 먹게 되었다, 이브에게 책임을 다 떠넘겼습니다. 그녀를 원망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이것이 미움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원망하는 것, 이것이 미움의 출발입니다. 그로부터 세상은 서로 원망하고 미워하면서 멸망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개인 간의 미움은 가정 파탄으로, 우정의 파탄으로, 때로는 살인에까지 이릅니다. 국가 간의 미움은 전쟁에 이르고 말할 수 없는 참상을 만들어냅니다. 미움은 차별을 낳고 차별은 혐오로 이어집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이렇게 미움과 차별과 혐오로 모두 함께 공멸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구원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구원은 바로 용서하는 사랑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원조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도 베푸는 사랑을 하셨습니다. 배고픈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아픈 이들에게 건강을 주신 것은 베푸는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베푸는 사랑을 주시자 사람들은 열광하면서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베푸는 사랑만 하셨다면 아마 어마어마한 영웅이 되셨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웅이 되기보다 구원자가 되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주가 되신 것은 베푸는 사랑이 아닌 용서하는 사랑을 통해서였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은 다름 아닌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간 사람들까지 용서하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지금 자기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용서의 사랑이요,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구약에서 요셉만큼 억울한 사람 아마 없을 겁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요셉의 형들이, 가족들이 그를 노예로 팔아넘겼습니다. 혼자 머나먼 타국 땅에서 노예로 살았습니다. 거기서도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다가 바로의 꿈을 해석하여서 감옥에서 풀려나 일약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셉이 위대한 이유는 꿈 해석을 잘했기 때문도 아니고 총리가 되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요셉의 생애 중에 가장 위대한 순간은 형들을 용서했을 때입니다. 만약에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지 않았더라면 그는 평생토록 미움의 감옥에 갇혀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 미움의 감옥에서 탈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요셉의 마음에는 형들에 대한 미움과 원망보다는 하나님의 사랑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이 용서하는 사랑 때문에 아버지 야곱을 비롯한 그의 가족 모두가 흉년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고 훗날 이스라엘 민족이 되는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사랑이 이긴다. 오늘 네 번째 시간은 미움을 이겨내는 사랑의 힘, 용서하는 사랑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요한의 시대는 박해의 시대라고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요한은 교회 안에 팽배해 있던 미움의 그림자를 사랑의 빛으로 바꾸는 일에 전심을 다했습니다. 요한의 많은 동료 제자들이 핍박으로 순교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원형 경기장에서 이런저런 방식으로 순교했습니다. 그리고 요한 자신도 밧모섬으로 유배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모든 것들을 용서하였습니다. 용서의 사랑은 위대한 것이었습니다. 로마는 그리스도인들을 때리고 가두고 죽였으나 그리스도인들은 로마를 용서하고 사랑했습니다. 결국 로마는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미움의 감옥 안에 갇혀 있으면 더 깊은 어둠의 늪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나와야 합니다. 탈출해야 합니다. 그 방법은 우리를 용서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셨는가를 생각한다면 미움의 감옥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어둡고 캄캄한 미움의 감옥에서 나와 생명의 빛 안에 거하는 우리 그린빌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